안녕하세요, 데릭입니다. 저를 가장 잘 표현하는 아이템이 뭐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저는 셔츠라고 생각을 합니다. 봄 셔츠 야무지게 또 다 가지고 왔어요. 바로 코프위입니다. 코프위는 꾸준히 소개를 해드리면서 항상 셔츠를 다루는 감도가 좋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코프위 셔츠도 전 시즌에 또 코프위 셔츠예요. 이번 시즌은 개화라는 컨셉으로 꽃들을 표현해주는 색감과 핏감들을 같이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면 좋겠더라고요. 피그먼트 코튼 롤업 셔츠 다크 그레이입니다. 루즈핏 천연 피그먼트 워싱의 진한 그레이 색감의 셔츠입니다. 항상 코프위를 보면은 빈티지한 색감들을 정말 잘 뽑는 걸 알 수 있는데, 소매 비조 롤업 디테일 감도 올려주면서 연청 팬츠와 함께 코디를 해줬습니다. 봄 시즌에는 확실히 옷이 얇아지고 아이템의 개수가 적어지기 때문에 이렇게 원단감 포인트가 있는 셔츠 하나만으로 해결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피그먼트가 보여주는 워싱감도 있지만 그래서 더 자연스러운 느낌도 있는 것 같고, 그레이톤을 유지하면서 스트라이프 팬츠 매치해주고 백팩도 같이 연출해주면서 다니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이드 피그먼트 스트라이프 롤업 셔츠 블루 3 사이즈입니다. 루즈핏 천연 피그먼트 워싱, 체크 원단을 워싱 가공을 통해 스트라이프 모양으로 표현해 꽃들의 줄기를 표현한 제품이라고 하는데, 개와 꽃들이 각각의 색상으로 피어날 때의 모습을 천연 피그먼트 워싱과 소매 롤업 디테일로 표현했다고 합니다. 매번 느끼지만 코프위는 항상 이런 시즌 컨셉들이 조금 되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블루톤 팬츠 매치해주면서 그 안에서 그레이톤 이너로 중간 톤을 넣어주는 코디, 지금 입기 좋은 코디로는 이전에 소개해드린 코프위 자켓도 같이 한번 추천드립니다. 다이드 피그먼트 스트라이프 롤업 셔츠 다크 그레이 3 사이즈입니다. 다크 그레이 색감은 어두운 무게감이 느껴지는 분위기가 잘 어울렸는데, 셔츠 풀어주면서 셔츠 롤업 해주면서 블랙 팬츠와의 조합도 좋고, 아까도 그렇지만 다크 그레이에서 느껴지는 원단감이 또 다른 것 같아요. 넣입을 해주면서 보여주는 셔츠 라인감도 깔끔하고, 꼭 그게 아니더라도 블랙 아우터랑 연청 팬츠 그 안에서 보여지는 피그먼트 라인감. 제 베스트 코디는 이렇게 와이드한 팬츠와 블랙 아우터 들어주면서 이렇게도 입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베르토 체크 피그먼트 롤업 셔츠 올리브 카키 색감입니다. 그린톤이 매력적인 셔츠 하나 또 가지고 왔어요. 우선 이번 봄 시즌에 그린이라는 색감이 코디 중간중간에서 굉장히 킥 역할을 많이 한다고 하는데, 그레이톤 팬츠와 그린톤 셔츠 거기에 체크 패턴이 또 들어가니까 또 괜찮았고, 브라운 자켓도 같이 들어주면서 은은한 톤들을 보여주는 것도 좋았습니다. 체크와 스트라이프 조합이 너무 괜찮은 것 같아서 이것도 같이 한번 추천을 해드리고 싶더라고요.
코디를 하다 보니까 그린과 그레이 조합이 진짜 좋더라고요. 이번에 또 소개해드릴 또 팬츠 하나 또 가지고 왔는데 와이드 원턱 코튼 팬츠 차콜 3 사이즈입니다. 입체감 있는 트윌 원단 노멀 워싱 실루엣 맞춰 디자인된 아이템이라고 합니다. 블랙 벨트와의 조합도 좋고 확실히 one brand 감성이 좋은 게 셔츠와 이 코튼 팬츠의 실루엣이 잘 묻어났습니다. 뒷부분에 포켓과 라인감이 보여지는 것도 좋고 이렇게 더비 위로 툭 올려지는 밑단 실루엣도 같이 한번 추천드립니다. 피그먼트 코튼 롤업 셔츠 라이트 그레이 색상입니다. 그레이 톤은 화이트와 다른 또 밝은 매력이 돋보였어요. 밝지만 또 그거와 다르게 워싱감이 충분했기 때문에 특히 롤업 비주얼을 활용했을 때 보여지는 쿨함이 남다르다고 해야 될까. 브라운 톤 아우터에 매치해주면서 톤을 눌러주는 코디도 좋고 블루톤을 밑에 입어주면서 조금 더 쿨함을 보여주는 코디도 마음에 들었습니다. 지금은 살짝 추우니까 울 소재감의 블레이저와 이너도 잘 어울렸고 밝은 그레이 톤이 생각보다 여기저기 잘 묻어나서 이것도 같이 한번 추천드립니다. 파인 블루 스트라이프 셔츠입니다. 천연 자개 단추, 루즈 핏 실루엣, 다양한 줄기의 굵기와 모양을 기획해서 제작된 아이템이라고 하는데 스트라이프가 은은하게 들어가 있어서 다양한 코디가 가능했어요. 이번 시즌 가장 쉽게 또 가장 멋스럽게 코디할 수 있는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블루톤 팬츠와 마음대로 코디해보시는 걸 추천드리는데 딱 요 색감이 봄을 넘어서 여름 시즌에도 진짜 잘 활용할 것 같아요. 시원함이 물씬 나는 요 색감 조합, 요 위에 브라운 톤의 자켓도 잘 어울렸습니다. 룸 후드 셔켓 브라운 색감입니다. 줄기를 연상시키는 패브릭, 앞 단추와 셔츠 지퍼 두 가지 느낌으로 연출이 가능한 아이템입니다. 은은한 브라운 톤이 튀는 걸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 근데 또 편한 아이템을 추구하시는 분들에게 너무 잘 매치가 될 것 같았는데 이너에 셔츠 입어주고 위에 얹어진 얇은 아우터의 감성 좋고 특히 이 색감 조합을 가장 추천해드리고 싶은데 라이트와 브라운이 정말 찰떡이더라고요. 지퍼와는 다르게 단추를 활용해서 스타일링 했을 때는 이 겹쳐진 느낌도 좋았고 결감이 좋으니까 다양한 코디에 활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테이프드 레귤러 롱슬리브 블랙 이 사이즈입니다. 어깨 라인 쪽 tapered 디테일이 매력적인 레귤러 롱 슬리브입니다. 이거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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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섹시하더라고요. 블랙 팬츠 위에서 보여지는 슬리브 느낌 깔끔하고 양옆으로 벌어지는 이 어깨의 tapered 라인 너무 괜찮습니다. 무난하지만 포인트가 있는 그런 섹시한 아이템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것도 이번 시즌 함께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코프위라는 브랜드의 25 스프링 아이템들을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가져봤습니다. 이번 시즌도 하나의 시즌의 컨셉 아래, 이제 개화라는 컨셉 아래 다양한 아이템들, 다양한 실루엣, 다양한 원단감을 보여주는 것도 너무 마음에 들었고, 봄 시즌이 유난히 이렇게 셔츠에 손이 정말 많이 가는 또 계절이기도 하잖아요. 이번 봄 코프위의 셔츠들 한번 마음껏 즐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